Hi 여러분, 멘탈홀더입니다. 요즘 삼백육십 도 영상으로 촬영을 많이들 하시잖아요. 뭐 장점이 그 사각지대가 없이 촬영이 되기 때문에 어, 저희 같은 바이크 채널 유튜버들은 이제 필수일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저희가 바이크를 타고 다니면 계속 그냥 휙휙 지나가게 되잖아요. 그러다 보면 예, 측면에, 측면이나 뭐 후면이나 어디든지 이렇게 놓치는 장면이 많을 수가 있는데, 어, 이, 이렇게 삼백육십 도 영상으로 촬영을 하게 되면 놓치는 구간이 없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삼백육십 도 촬영은 라이더에게 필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. 그 사-, 이 삼백육십 도 촬영을 하기 위해서 뭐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들을 보면 음, 뭐 인스타 삼백육십, 고프로 맥스 뭐 요런 건데 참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화질도 좋고 그 기능이 되게 많더라고요. 뭐 이것저것 기능도 있고 편집할 수 있는 어플도 잘 돼 있고. 그런데 문제는 가격이겠죠. 가격이 뭐 오십만 원, 육십만 원 뭐 이렇게 하는데, 어, 솔직히 저는, 음, 조금 부담되더라고요. 그 가격이면, 어, 애들 분유가 몇 통이야, 기저귀가 몇 박스고. 그리고 제가 오십만 원, 육십만 원 비용을 지불하면서 그 기능들을 다 사용할 수 있느냐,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. 노. 저는 뭐 기계치는 아니지만, 어, 너무 귀찮은 걸 못해서 그 기능이 있어도 뭐 몰라서 못 쓸 수도 있고, 기능이 있어도 잘 안 쓸 것 같아요. 정말 필요한 기능 몇 가지 빼고는. 그래서 조금 가격이 저렴한 상품들을 제가 찾아봤거든요. 삼백육십 도 촬영을 하고는 싶은데 저렴한 걸 찾으려니까 일단 찾기가 좀 힘들더라고요.
저처럼 이렇게 저렴한 상품이 있으면 아마 구매하실 분이 많을 것 같아서, 그래서 오늘은 제가
짜파게티 요리사.
준비했습니다. 오십만 원, 육십만 원대 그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아닌 팔만 원대로 삼백육십 도 촬영을 할 수 있는 제품을 하나 찾았거든요. 제가 최근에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, 어, 제품 이름은 화웨이 삼육공 카메라. 뭐 판매가는 어, 십일만 몇천 원인데, 제가 사-, 구매를 할 때도 그렇고, 어, 얼마 전에 확인해 봤을 때도 그렇고 할인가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 할인가가 팔만 몇천 원 돼 있어서 제가 팔만 원대라고 소개를 드립니다. 일단 이 제품을 제가 뭐 어디 협찬받은 거 아니니까 꼭 이거 사세요, 이거 쓰세요 하는 거 아니에요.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고, 저는 이런 제품이 있으니까 그냥 정보 공유 형식으로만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. 일단 장단점이 참 명확하게 드러나요. 우선 제가 장점을 말씀드릴게요. 이 화웨이 삼육공 카메라는 사실 카메라가 아니라 휴대폰에 연결해서 사용을 하는 카메라 렌즈입니다. 그래서 일단 가격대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격대가 아주 저렴하죠. 팔만 원대면 거의 인스타 삼육공이나 고프로 맥스에 비하면 뭐 가격이 뭐 다섯 배, 여섯 배 차이가 나니까 일단 웬만한 단점들을 다 씹어먹을 수 있을 만큼 저렴하다는 게 최대 장점이고요. 그 다음, 어, 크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. 크기가 정말 작아요. 뭐, 뭐 초소형 카메라 뭐 이런 건 아니지만 뭐 가로 세로 크기가 한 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까지는 안 될 것 같고, 어, 삼 센티미터 정도인데, 음, 그만큼 가볍고 휴대성이 되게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죠. 그리고 장점 또 있나? 없습니다. 음, 작고 싸요. <laughs> 자, 이제 단점 들어갑니다. 단점 무궁무진합니다. 일단 화웨이라는 제품 이름에서 알다시피 중국산이에요. 중국산 뽑기 심한 거 아시죠? 이거 잘못 뽑으면 아주 그냥 팔만 원짜리 쓰레기가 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일단 그 평가를 보니까 못 쓰는 제품이 온 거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저도 한 번만에 그냥 산 게 작동 잘 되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단점, 화질. 일단 화질이 인스타 삼백육십이나 그 고프로 맥스만큼 아주 좋은 화질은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화질에 크게 연연하지를 않아서 제가 조금, 음, 둔해가지고, 아, 이게 고화질인가? 저화질인가? 뭐 그런 걸 구분도 잘 못해요. 그래서 저는 크게 신경 안 쓰는 부분이고요, 화질 같은 경우는. 그 다음 단점은, 음, 이건 장점이자 단점인데, 제가 이걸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카메라 렌즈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, 어, 따로 충전할 필요 없이 휴대폰 배터리를 같이 소모해서 사용을 하는 제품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어쩌, 어떻게 보면 충전을 할 필요 없다라는 장점이 있지만, 배터리, 아, 어, 스마트폰의 배터리를 같이 사용한다는 점에서, 어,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. 그 배터리 소모가 조금 되더라고요. 하지만 그 단점은 충분히 보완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 거치대, 스마트폰 거치대 사용을 하시잖아요. 근데 그게 무선 충전 기능이 있다 하면, 어, 배터리 충전하면서 계속 녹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아요. 유선 충전은 안 됩니다. 이거 유선, 그 충전하는 단자에 그 이 렌즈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, 음, 딱 무선 충전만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지금 무선 충전을 주문을 한 상태인데 안 왔어요. 안타깝게도. 그래서 지금 제가 뭐 직접 연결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. 자, 단점. 그 다음 단점. 다음 단점으로는 이게 휴대폰에 연결하다 보니까 거치하는 위치가 애매하죠. 보통 스마트폰 거치를 그 바이크 핸들 쪽이나 하다 보니 이, 이 렌즈를 휴대폰에 연결하는 위치도 딱 제 앞인 거예요. 바로 코앞에서. 그런 경우는 어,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. 정면을 봤을 때는 이 쉴드에 가려서, 바이크 쉴드에 가려서 어, 전방이 잘 안 보일 수도 있고요. 그리고 그 찍는 각도가 밑에서 위에, 밑에서 위로 찍을 때, 그러니까 이게 밑에서 위로 찍으면 아주 못생겨 보입니다. <laughs> 뭐 제가 원래 못생기긴 했지만 원판보다 더 못생기게 됩니다. 근데 이것 역시 단점을 보완할 수가 있습니다. 뭐냐면 휴대폰에 이 렌즈를 연결하는 거잖아요. 이 렌즈를 연결할 때, 아니, 연결을 하는데 꼭 휴대폰에 바로 직접적으로 연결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. 무슨 말이, 무슨 말이냐면 이 렌즈가 C형 타입 렌즈, 아, C형 타입이거든요. 단자가. 저는 그 C형, C형 케이블을, 충전용 케이블이 아니고 C형 연결용 케이블을 따로 구매를 했어요. 뭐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진 않거든요. 하여튼 뭐 좋은 제품이라고 얘기하는 게 팔천 원, 구천 원 뭐 그 정도니까 이것만 연결을 하면 그 휴대폰에, 휴대폰에 여-, 한쪽은 이게 양쪽 다 C 타입이고 하나는 순놈 C 타입, 하나는 암놈 C 타입인데 한, 한쪽을 휴대폰에 꽂고 나머지 한쪽을 한쪽에다가 카메라 렌즈를 끼운, 끼우면 어디든지 부착이 가능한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앞에 쉴드 앞에 여기가 원래는 저 액션캠 달았던 자리거든요. 액션캠이 저를 바라보는 그 위치인데 그냥 있어서 저는 여기다가 단 거고, 뭐 이제 무궁무진하죠. 이 케이블 길이에 따라서 어디든지 갈 수 있으니까 이 바이크 뒤쪽으로도 갈 수 있고, 그 헬멧, 어, 아니, 저 보통은 이렇게 저처럼 쉴드에 장착을 하시거나 아니면 핸들, 아니면 이 사이드 미러까지 어디든지 갈 수가 있는 거예요.
그러니까 그것도 단점이 보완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 단점. 자, 지금 말씀드리는 단점이 최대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촬영 시간이 연속으로 촬영을 했을 때 메뉴에 촬영 시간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. 뭐냐면 십 초짜리랑 오 분짜리. 어이가 없죠. 십 초는 뭐 어디다 써먹으라는 거야. 그리고 이제 최장 시간이 오 분인데 오 분마다 이게 녹화가 탁 꺼지면서 저장이 돼요. 겁나 불편하죠. 오 분마다 눌러줘야 되는 거야, 얘를. 그 저희처럼 이렇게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은 솔직히 오 분마다 이, 얘를 오 분 동안 지켜볼 수는 없잖아요. 우-, 운전도 해야 되고 하는데. 그럼 오 분마다 누르기가 좀 안전상 위험하기도 하고, 그게 제일 큰 단점인 것 같아요. 하지만 제가 그 단점이 보완이 안 됐으면 또 이렇게 추천을 안 하겠죠. 어, 보완하는 방법은 어플 하나면 되거든요. 보실 적에 게임 좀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바로 눈치채셨을 거예요. 뭐 오토마우스라는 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는 겁니다. 오토마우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자동으로 클릭을 해주는 거예요. 요게 설정만 해놓으면 내가, 어, 얘가 오 분마다 한 번씩 눌러지게 설정을 해놓으면 이 촬영이 오 분 동안 촬영이 되다가 꺼지고 그때 자동으로 클릭이 돼서 녹화 버튼을 눌러주는 거죠. 그럼 저는 이제 카메라에 신경 안 쓰고 이렇게 운전만 하고 영상에 어, 뭐 이런 설명만 하고 하면 되는 거니까. 지금 잠깐 볼게요. 신호 걸린 김에. 어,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녹화 시간이 공공오이 지나가고 있어요. 이 공공오이라는 게 저는 손을 하나도 안 댔는데 녹화, 녹화 버튼이 눌러진 게 지금 오십이 초 지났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자동으로 아주 잘 되고 있다는 거죠. 너 버스, 너 씨, 콱, 좀. 아, 무슨 말하고 있었어? 까먹었네. 아이 참. 그러니까 어, 오 분, 오, 최, 녹화 시간이 최대 시간이 오 분이라는 단점을 이렇게 보완이 되는 거죠. 괜찮지 않습니까? <laughs> 이렇게 단점을 보완할 수 있고, 자, 그 다음 단점, 단점, 단점. 아, 이거는 뭐 편집을 잘 하시는 분들에게는 단점이고, 저같이 뭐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놈들한테는 뭐 큰 단점은 아닌 것 같은데, 어플 문제예요. 얘가 어플이 있거든요. 어플을, 편집 어플이 있는데, 기본적으로 뭐 자르고 붙이고 글자 넣고 뭐 이런 거는 있어요. 근데 그 기본 기능만 있지, 어, 인스타 삼육공이라든지 고프로 맥스처럼 아, 뭐 다양한 기능이 있어서 편집을 아주 이쁘게 하고 뭐 그럴 순 없더라고. 근데 저는 뭐 어차피 그렇게 화려하게 뭐 못 만드니까 있어도, 기능이 있어도. 음. 그리고 이 삼백육십 도 촬영을 하시는 분들 보면, 어, 삼백육십 도 촬영분, 촬영분을 그대로 올리시는 분들이 계신데, 어, 처음에는 이 영상이 되게 신기하잖아요. 삼백육십 도로 내가 뭐 카메라를 돌리면 같이 화면이 돌아가고 손가락으로 휙휙 돌리면 화면이 넘어가고 막 그러니까 참 신기해서 좋은데, 처음에만 좋지 이게 보다 보면 어, 영상은 계속 흘러가고 있잖아요. 그리고 저같처럼 바이크는 계속 지나가고 있고, 근데 옆에서 갑자기 사고 난, 난 걸 보고 어? 사고 났네? 했을 때 일반 영상은 사고 난 지점을 꼭 찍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은 그냥 가만히 휴대폰만 보고 있으면 사고 영상을 볼 수 있는데, 이 삼백육십 도 영상을 그대로 올리시게 되면 일단 시청자분이 보고 있는 시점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정면이면 정면, 아니면 이 라이더면 라이더, 이렇게 한 곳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라이더가 예를 들어서 시청자분이 저를 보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보고 어? 사고 났네? 이러는데 시청자분은 어? 사고 났다고? 하면서 카메라를 휙휙 돌, 휙휙 돌리면 이미 지나간 상태죠. 그러면 또 뭐 이렇게 뒤로 도, 돌려보거나 아니면 그냥 안 보고 말지 하고 지나가는 경우도 있고. 그래서 이 촬영은 삼백육십 도로 촬영을 하되 그 업로드 할 때, 편집할 때는 일반 영상처럼 시청자분들이 볼 수 있는, 아, 시청자분들에게 꼭 보여드리고 싶은 그 장면을 일반 영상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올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자, 이렇게 제가 화웨이 삼백육십 이 렌즈 소개를 해드렸는데, 일단 저는 인스타 삼백육십이나 고프로 맥스 어, 저렴한 가격에 삼백육십 도 영상만 찍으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 렌즈 쓸만한 것 같아요. 자, 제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어, 거기에 맞는 답변을 바로 댓글을 적거나 아니면 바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마 제가 봤을 때 이, 어, 오토마우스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, 지금 제가 이렇게 설명을 못 드리니까 이 설정이 제가 꼭 답은 아니기 때문에 본인한테 맞는 설정을 하시고 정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만 허접하지만 제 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 빨간불인데 왜 다 지나가? 아, 나도 지금 신호 하나는 모르고 지나가 버렸네. 앞에 오토바이 때문에. 이런 씨. 너는 뭐냐? 너는 뭐야? 뭐야? 나만 쓰레기야? 어, 나만 바보야?